자꾸 떠오르는 모습 너라면 난 모두 이십사 시간 일 분 일 초가 조마조마해 조금이라도 널 놓칠까. 이십사 시간 지금 이 순간.
야, 왜 때려? 소리 질렀다고 지금 때린 거야, 나를? 너한테 지른 소리도 아니고, 널 약 올린 적도 없고, 너한테 뭐, 뭐 줬다 뺏은 적도 없는데, 나 요거밖에 안 했는데 왜 때리는 거야? 너도 그게 나름 리액션이냐? 어, 너 뭐 권투 선수야, 니가? 어? 너 어, 자꾸 그렇게 언니한테 덤비고 너 어? 버릇 나빠져가지고 이 나쁜 너? 이 고양이 새끼 이거 어? 너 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 대답 좀 해봐. 그럼 돼 안 돼? 너 언니랑 싸울 거야? 어? 아씨, 무서운데? 제대로 한번 싸워볼까? 너 언니가 너 자꾸 언니 막 할켜서 언니도 장비 착용할 거야. 오늘 내가 버릇을 제대로 한번 고쳐주지. 하! 아! 큐브 몇 살이에요? 미운 네 살인 것 같은데 여섯 살입니다. 덤벼. 덤벼. 장갑 꼈는데도 무섭다. 이거, 이거는 내가 기선제압을 해야 돼. 이거 고양이한테 내가 언제까지 밀릴 수 없어. 이긴 것 같습니다. 얘 지금 납작 엎드린 거 맞죠? 내가 이긴 거 맞죠, 지금? 하, 장갑을 준비하길 잘했어. 이거 저번에 결혼식 사회 보러 갔다가 결혼식 사회 끝나고요. 어, 장갑 보통 거기다 버리고 오는데 핸드백에 넣었어요. 큐브랑 싸우려고. 이제 저에게 복종 하나 확인하겠습니다. 복종해! 고양이. 복종해! 복종! 복, 복종하라고, 복종! 하, 쉽지 않네. 고양이를 한번 이겨야 되는데. 누나, 고양이가 복종하지 않아요. 아, 방금 복종한 거 못 봤어요? 납작 엎드린 거 못 봤어요? 그 정도 복종했으면 대단히 복종한 거라고요? 아이 참. 더럽게 싸납네.